EQA 이백오십 기본 모델이고요. 초도 물량부터 풀려갖고 이제 뭐 다음부터는 AMG 패키지가 풀릴 것 같아요. 보시면은 뭐 이렇게 송풍구 디자인도 뭐 되게 골드 크롬 골드로 돼 있고 굉장히 좀 일반 모델 지엘에이보다는 되게 또 고급스러움이 많이 돋보입니다. 미래지향적이기도 하고 뭐 이런 터치도 뭐 다 빠르고 이미 초도 물량이 초도 물량은 끝났고 이제 또 하시게 되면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뭐 보조금도 이번에 나와가지고 보조금 때문에 이제 신청 많이 받으시 되게 계, 계약 많이 걸어놓으신 분들 있어갖고 그분들 또 해약도 있고도 그러면은 이제 뭐 출고 빨리 받을 수 있, 있으니까 일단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계약부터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전화 주시면 뭐 출고 빨리 시켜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엘에이, 아, EQA 이백오십. 뒷좌석도 뭐 괜찮고요. 배터리가 좀 바닥에 있다 보니까 무릎이 허리보다 올라와 있어서 살짝 뭐 불편하진 않지만 괜찮습니다.